감사합니다. 트록세덤 아, 선물 세트를 받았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특히 이 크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물론 에센스 꼭 같이 바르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같이 발랐을 때 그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. 제가 언제부턴가 피부가 굉장히 민감해져서 아무 그 화장품을 잘 못 쓰게 될 정도의 피부로 좀 바뀌었더라고요. 그런데 저희 형수님이 만드신 이 트록세덤 아, 이 화장품을 접하게 되면서부터 만족도가 너무나 높아서 좀 개인적으로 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야 되겠다 싶어서 아, 제 영화 시사회 때 저희 극장에 찾아주신 분들께 추첨으로 아, 한 세트씩 꽤 많은 양을 나눠 드렸던 아, 그 기억이 있습니다. 보통 좋지 않으면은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권하면서 알릴 수가 없는데 그 정도로 참 아, 뛰어난 제품이라고 어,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음, 이번에 또 역시 촬영장으로 몇 세트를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쓰겠습니다, 형수님. 감사합니다.